흔들리지도 않고요. 그래서 이게 너무 신기하고 그러니까 야, 이거를 모든 분들이 치아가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이거를 꼭 맞았으면 좋겠어요. 진짜 너무 신기하고 속도 위장도 좀 가벼워지고 그런 거예요. 아, 원장님한테 너무 감사드려요. <laughs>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치아가 흔들리고 아프면 이제 항생제 같은 거 먹으면 속을 또 버리게 되고 또 붓기도 하고 또 눈까지 또 안 좋으셨죠.
그렇죠. 예. 아우. 너무 이게 눈까지도 안 좋았는데 그거 하니까 맑아져요.
<laughs> 그러니까
이런 약이 있나? <laughs> 너무 신기했어요.
이 미셀 약침은 간의 기능을 좋게 해서 피를 맑게 해줍니다. 그래서 피를 맑게 해주니까 우리 몸의 각종 염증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. 지금부터 얼굴이 더 좋아지셨어요.
예, 그 아픈 게 없어지니까.
그러니까.
그래서 정말 이거는 어느 분이 개발하셨는지 원장님이 이렇게 나와주시니까 너무 감사해요. 네.